여러분 아시다시피 원하는 삶을 못 사는 큰 이유는 중독입니다. 당연히 하루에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그냥 나의 중독, 나의 강박에만 낭비하면 네, 창조적인 일을 할 수가 없죠. 그럼 이 영상에서는 한번, 한번 다시 제대로 중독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는 그야말로 중독 놀이터예요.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고 게임하고 티비, 인터넷, 에스엔에스, 모든 쾌락, 뭐 술, 담배, 비트코인 하면 되고, 음, 음란물, 쇼핑 등등 그냥 심심할 수가 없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런 무거운 중독뿐만 아니라 모든 강박적인 심리 패턴, 뭐 불평, 불만, 자책하는 거, 다툼, 수다, 뭐 하루 종일 비판하고 다른 사람을 조종하고 나를 조종하고 등등, 여기 그 아주 긴 리스트 여기 나의 여유 워크북에 다 넣었는데, 그런 패턴 이제 벗어나지 못해서 하루에 몇 시간 그냥 버리고 뭐 하고 싶은 거 있는데 내 중독을 충족시켜야 되니까 네, 시간이 없죠. 음, 근데 남들 때문에 시간 안 된다고 계속 남 탓을 하고, 그것도 중독이에요. 그럼 네, 이 무의식적인 사이클에서 이제 나오고 싶은데 바쁜 일상에서 거의 안 돼요. 뭐 다, 방법들이 너무 다양하잖아요. 우리 다 해봤어요. 뭐 일단 친구랑 내기하거나, 만약 실패할 때마다 내가 십만 원 기부해야 되거나, 음, 아니면 뭐 티비 그만 보고 싶으면 티비 아예 그냥 버리고. 그리고 원래 이런 방법들은 그냥 이틀 정도 이렇게 잘하다가 그 다음에 세 가지, 네, 음, 세 가지 상황 중에 하나 일어나요. 첫 번째는 잊어버려요. 그냥 이틀만 잘하다가 그 다음에 어머, 너무 바빠서 아예 생각도 못했어. 그래, 근데 다음 주부터 그때는 진짜. 아니면 두 번째는 그냥 핑계를 찾아요. 아니, 네, 오늘 그냥 스페셜 케이스였고 그냥 오늘 한 번만 예외하고, 근데 내일부터 올랄라 완전 본격적으로. 아니면 세 번째 케이스는 음, 정말 성공을 해요. 근데 이제 한 중독을 없애는데 대신에 바로 그 자리에 새로운 중독이 생겨요. 예를 들면 이제 티비 그만 보고 싶은데 그럼 티비를 안 보고 대신에 세 시간 게임을 해요. 아니면 뭐 게임을 더 이상 안 하려면 세 시간 유튜브를 보거나. 결론적으로는 장기간으로 무조건 실패해요. 근데 중독의 원인을 한번 알면은 왜 그렇게 행동하는지 바로 알 수 있어요. 중독은 도피입니다.
내가 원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 원하지 않은 상황을 피하는 거죠. 왜 파티에서 계속 핸드폰을 이렇게 보게 돼요? 왜냐면 내가 서먹하게 거기 혼자 서 있는데 오히려 내 핸드폰이 구원자가 되는 거죠. 내가 혼자서 서먹하게 서는 건 피하고 싶으니까. 그럼 강박적으로 핸드폰 보게 돼요. 왜 지하, 지하철에서 이렇게 계속 폰만 보고 게임을 해요? 근데 일단 사람을 마주보기 싫어서 그거 부담스럽고, 그리고 삼십 분 동안 심심하니까 내가 삼십 분 동안 그냥 나 자신을 직시할까요? No, 차라리 그냥 어떤 화면 보는 게 훨씬 쉽죠. 왜 술 먹게 될까요? 왜냐면 네, 내 안에 숨겨진 깊은 공허함을 채우고 싶으니까. 다른 상태를 피하고 싶어서 하는 행동이죠. 여러분, 한 달에 한 번 친구 만나서 게임을 하면은 그게 중독 아니죠. 똑같이 그냥 한 달에 한 번 맥주 한 잔 하러 갈 때 그 중독은 내가 뭔가 하고 꼭 하고 싶진 않은데 그래도 계속 자동으로 하게 돼요. 만약에 어, 나 오늘 진짜 게임하고 싶어. 네, 오케이. 해도 돼요. 그건 아무 문제, 의식적으로 내가 게임하겠다고 선택하면은 그건 중독이 아닙니다. 중독은 내가 주인이 아니라 오히려 이 사이클 안에, 이, 이 쳇바퀴 안에서 지금 갇혀 있어요. 내가 원해서 하는 행동이 아니죠. 자동으로 그냥 하게 되는데 그 원인을만 알았으면 이 쳇바퀴에서 나올 수는 있죠. 그럼 원인을 한번 분석하자면 제 생각에는 중독의 구십 퍼센트 이상 항상, 항상 같은 원인이에요. 내가 나 자신과 딱 단둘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냥 심심하니까 항상 외적인 자극이, 자극을 찾게 돼요. 왜냐면 정말 나와 스스로 이렇게 있을 수가 없으니까. 혼자 있으면 외롭고 공허하고 일단 나의 결점, 나의 결핍이랑 같이 있어야 되고, 그럼 그거 직시하기가 너무 무서우니까 네, 도피하는 게 외적인, 강박적으로 외적인 것을 이렇게 채우려고 훨씬 편하고 쉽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너무너무 정신없이 바쁘게 이렇게 살고 있는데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기 자신을 비하고 있어요. 그만큼 무섭단 말이에요. 평생 왔다 갔다 하고 계속 바쁘게 이제 성공도 쫓아야 되고, 어, 돈, 돈도 쫓아야 되지, 인정, 무조건 인정도 필요하고, 그리고 남는 게 뭐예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 그 공허함이 있는 그대로예요. 음, 그럼 여러분 자기 자신을 한번 직시해야지. 이제 외적인 거 다 추구해도 돼요. 근데 그 공허함이 직시하지 않으면 없어지진 않죠. 그럼 한 시간만 그냥 앉아서 아무 자극도 없이 있을 수가 있어요. 티비 틀지도 않고 노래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명상하지도 않아요. 백일몽 꾸지도 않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거 완전 불가능해요. 정말 대부분의 중독을 딱 이렇게 치료할 수 있어요. 뭐 당연히 먼저 그 중독 뭔지 알아차려야 되고, 아, 내가 중독 하나 있구나 인식한 다음에 오케이, 내가 피하고 싶은 게 뭐예요? 그럼 그거 알면은 무섭잖아요. 근데 피하고 싶은 건 네, 한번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이렇게 간단해요. 근데 그만큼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늘 늘 똑같은 말을 하죠. 나 자신을 알면 알수록, 음, 의식이 높으면 높을수록 삶이 쉬워지고 완전 만족스러워져요. 음, 명상 많이 하고 일단 나 자신을 직시하고 관조해보고 관찰일기 많이 쓰고, 음, 이 프로세스는 이제 막 그냥 쉽게 쉽게 이 주 안에 되진 않을 거예요. 항, 이거 장기 프로세스인데, 근데 이게 평생, 평생 여정이죠. 근데 아, 저는 알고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속효적 해결 방법만 원하고 어떻게 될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이 주 동안 잠깐 중독 이렇게 없어졌다가 다시 그대로 뭐 핑계 잊어버리거나 아니면 그냥 다른 중독으로 다시 이렇게 바뀌었을 거예요. 한번 딱 육 개월만 나의 좋은 점, 안 좋은 점, 잔인한 점 등등 다 그냥 직시하고 받아들이고 이제 뭘 피할 필요가 없잖아요. 이는 그대로 괜찮아요. 그럼 삶이 어떻게 바뀔지 궁금해요. 여기까지 이 영상 좋아하셨으면 밑엔 구독, like, 댓글 다 남겨주시고, 그리고 제 홈페이지에서는 어, 나의 여유 워크북 딱 중독 없애는 워크북 하나 올렸고, 그리고 백 일간 나를 만나기 관찰일기 쓰는 법도 추천해드리고, 다음 주 또 새로운 지혜로 다시 봅니다. 바이바이.